충북도가 도청 청사 내에 도서관을 설치하고 이를 충북 대표도서관으로 지정할 계획이지만 도가 계획한 장소는 도서관 설치의 법적 기준을 충족하지 못해 졸속 추진 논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충북도는 도내 대형 도서관이 대표도서관 지정을 반대하고 있어 이같이 결정했다는 입장입니다. 보도에 김정하 기자입니다.
충북도청 신관 일 층입니다. 충북도는 이 건물을 함께 쓰는 충북도의회가 내년에 인근 초등학교로 이전하면 충북 대표도서관으로 이곳을 꾸밀 방침입니다. 도서관법으로 정하고 있는 대표도서관은 도내 모든 도서관들의 업무를 관할하고 각 도서관의 사업과 관련된 모든 영역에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광역시도에는 이미 대표도서관이 설치됐지만 충북은 이 도서관이 없어 도서관마다 사업도 제각각이고 업무도 제각각인 상황. 하지만 도가 이 도서관을 설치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대표도서관 지정을 위해선 먼저 공공도서관으로 지정이 돼야 하는데 충북도가 계획하고 있는 도청 신관 일 층은 공공도서관 설치 기준에 맞지 않는 것입니다. 도서관법에선 공공도서관의 설치 면적은 사천구백오십 제곱미터인데 반해 신관 일 층은 그 절반도 안 되는 천팔백육십이 제곱미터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오십만 명 이상인 경우는 시설이 예, 건물 면적이 사천구백오십 제곱미터 이상이고요. 열람석은 천이백 석 이상입니다. 도서관 자료는 십오만 권 이상.
충북도는 어쩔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도는 신설이 아닌 기존 도서관을 대표 도서관으로 지정하는 방식으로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었지만 예산과 인력 등의 이유로 청주시립도서관, 제천시립도서관, 청주중앙도서관 등 도내 대형 도서관들이 이를 모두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또 대표도서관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타시도처럼 큰 건물을 세우기에는 그만한 예산이 없다는 게 그 이유입니다.
신축으로 건립하거나 아니면 이제 저희가 이제 예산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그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는 인력을 파견이나 이렇게 보내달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근데 이제 지금 이제 도 조직부서에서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로 그런 그.
법적인 기준을 만족하지 못하는 공간에 대표도서관을 설치하겠다는 충북도. 충북도의 대표도서관 설치 졸속 추진이 타시도의 비웃음을 사진 않을까 걱정이 되는 대목입니다. 중부매일 뉴스 김정하입니다.